헌재 얘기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헌재가 최후 변론은 끝났는데요. 전쟁 중이에요. 일단 서면 전쟁이라고 계속해서 자기들의 의견서를 헌재에다가 보내. 그래서
이거, 이건 괜찮은 건가요? 종료가 됐는데 서면으로 보내는.
최종 결론을 내리기 전에 의견 같은 것들을 계속 보내면서 반영해달라고 일종의 탄원서 같은 겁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왜 누구누구 구속 같은 거 뽑아갈 때 요거 요거 해달라고 계속 의견서를 보내는 거죠.
음.
그래서 지금 헌재에서 다루어지는 이야기와 박근혜 대리인단 쪽의 이야기 중에요. 이 이야기를 먼저 한번 해볼게요. 박근혜 쪽에서 시비를 걸고 있는 첫 번째가 뭐냐면은 절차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 절차가 뭐냐면은 원천적 무효인 게 국회에서 열네 개의 탄핵 사유를 걸어서 일괄 통과시켰다는 걸 문제 삼고 있어요. 하나씩 다 했어야 된다는 거야.
음.
뭐 뇌물이면 뇌물, 세월호면 세월호 해가지고 그걸 통과시키지 않고 일괄적으로 다 했기 때문에 절차적으로 위배됐기 때문에 원천 무효다라고 주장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아마 헌재에서 심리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뇌물죄라고 봅니다. 이게 이제 박근혜가 실제로 뇌물을 받아서 삼성이라든지 기업들로부터 뇌물을 받아서 받은 것이 인정되느냐 안 되느냐에 관한 문제라고 저는 보는데, 박근혜 쪽에서의 최고의 전략은 그거라고 합니다. 무능은 탄핵 사유가 아니다.
<laughs> 어, 나 이게 참 맞긴 한데 굉장히 화가 나는데? 내가 일을 잘못한 게 아니야. 나를 일을, 일을 못하는 사람이야, 원래. 왜 나 같은 걸 뽑아놓고 탄핵을 시키려고 그래? 와, 뻔뻔하다, 이건 진짜.
그러니까 박근혜는 몰랐다. 최순실이 다 한 거다. 바로 우리가 예상했던 바로 그대로예요. 그래서 최순실의 그런 비리 행위를, 비위 행위를 몰랐다고 하면 그것이 무능한 것은 되지만 탄핵 사유는 되지 않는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세월호랑 좀 비슷하잖아요. 세월호도 계속 무능으로 몰아갔잖아요. 해경 등등의 정부 조직이 무능해서 세월호 승객들을 구하지 못했다라고 몰고 갔잖아요. 그런 거랑 좀 비슷한 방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공무원들은 무능하면 징계 먹어요.
<laughs> 대통령은 무능한 데?
그러니까 제가 제가 우리 방송에 얘기했던 게 그거잖아요. 일반 공무원들은 무능하면 좌천되거나 어, 징계를 먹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데 세월호 관련해서 무능하거나 일을 못할 경우에 징계를 안 했잖아요. 해경은. 그게 그러니까 이상하다는 거 아닙니까?
음.
그런데 이제 대통령 얘기를 좀 해보면 그거는 억지 주장이고요. 말도 안 되는 주장입니다. 그리고 절차상의 문제라고 하는데 노무현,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도 똑같았어요. 그때 세 가지를 이제 건 거거든요. 그게 뭐냐면 공직선거법 위반하고 측근비리, 경제파탄 세 가지를 걸었으니까 총 여섯, 다섯 가지를 건 거거든요. 가지수로 하면 여섯 가지 정도 걸었는데 지금 박근혜 대통령은요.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블랙리스트는 어떻게 할 건가요? 뇌물죄보다 블랙리스트 작성이 더 커요. 헌법에 직접 위반 행위입니다. 그다음에 권한 남용도 있고요. 그다음에 세월호와 관련해서 변호인단이 주장한 것도 논쟁의 여지가 있습니다. 어떤 논쟁이 있냐면 헌법에는 국민의 생명보호의 의무를 하라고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세월호가 터졌으면 대통령이 즉시 이 세월호의 생명을 잃어갈 수 있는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떤 조치를 했느냐, 하지 않았다면 그것은 위반인 겁니다. 의무 위반, 대통령의. 국민 앞에 서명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박 대통령이 탄핵 심판 올라간 게 총 다섯 가지고요. 그중에 이제 세부 계획을 나눠보면 언론의 자유 침해가 다섯 가지에서 총 아홉 가지 정도가 올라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중에 한 가지만 걸려도 탄핵입니다.
바로 그거예요.
예, 예. 무슨 개소리를 하고 있는 겁니까, 지금?
유죄 추정의 원칙. 유죄 추정의 원칙.
그렇지.
예, 예.
그 모든 것이 다 밝혀지고 증명되고 그게 죄상으로 돼야지 탄핵이 되는 게 아니라 그 중에 뭐 하나라도 된 것만 있으면 탄핵을 시켜버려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 법이 그렇게 돼 있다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하나만 위반해도 탄핵 사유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지금 소위 박사모 집회에 오셨던 어르신들이 이구동성 하는 말이 세월호 아이들을 박근혜가 죽였냐 이렇게 주장을 한단 말이에요. 어, 세월호 광장에 와서 막 삭대질하면서 저한테도 이제 지난 주말에 또 제 핸드폰을 다 뒤졌거든요. 그 친구들이 또 와서. 그러니까 그 정도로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게 헌법에 보장돼 있습니다. 국민의 생명보호 의무 위반이라는 겁니다. 사람이 국민이 막 몇백 명이 죽고 있는데 대통령이 관저에 집무실에도 안 있고 관저에 앉아서 보톡스나 쳐맞고 이러면 이게 이게 위반인 겁니다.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법이.
예, 근데 최종 변론 할 때요. 그 박근혜가 최후 진술 있잖아요. 이거를 서면으로 갖고 와서 이제 읽었어요.
음.
변호사가. 박근혜 대행, 황지민 님이 주요 내용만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맞들였어요, 요새 이 연기에.
저는 이십 대 초반 어머니를 여의고 아버지를 도와 퍼스트레이디 역할을 대행했을 때부터 청와대에 들어온 민원을 점검하고 담당 부서들이 잘 처리하고 있는지를 일일이 확인해야만 마음이 놓였으며 영세한 기업이나 어렵고 소외된 계층의 어려움을 조금이라도 덜어주는 것이 국가 발전에 이바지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잠깐만, 이거 무슨 스펙 관리하는 것도 아니고 뭐 하는 거야, 지금?
자소서 자소서.
어, 자기소개서.
음, 음. 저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듯이 어렵고 아픈 시절을 보내면서 많은 사람들이 등을 돌리는 아픔을 겪었었습니다. 최순실은 이런 제게 과거 오랫동안 가족들이 있으면 챙겨줄 옷가지, 생필품 등 소소한 것들을 도와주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흑유흑유. 저는 그간 누누이 말씀드린 것처럼 공직에 있는 동안은 저 자신을 철저하게 관리하여 어떠한 구설도 받지 않으려 노력해왔으며 삼성그룹의 이재용 부회장은 물론 어떤 기업인들로부터도 국민연금이든 뭐든 부정한 청탁을 받거나 이를 들어준 바가 없고 또한 그와 관련해서 어떠한 불법적인 이익도 얻은 사실이 없습니다. 흑유흑유.
저는 정치인으로서 지켜야 할 가치 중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과 한 약속을 지키는 것이라고 믿고 살아왔습니다. 대통령으로 취임한 그날부터 국민과의 약속을 실천하기 위해 저의 모든 시간과 노력을 쏟아 일해왔습니다.
마음속으로 빙의가 되네. 진짜로 읽는 것 같아. 지금 받고 싶어 지금. 말은 그럴듯해. 일단 거기에 보면은 최순실에 대해서 심부름이나 했던 심부름꾼 그런 느낌으로 이야기를 했고, 그러면서 이게 묘해요. 그러니까 무능해서 최순실이 한 거는 몰랐던 사람인데 그 사람하고 나하고는 그렇게 막역한 사이라고 말할 수는 없다. 이런 논리를 갖고 있는데, 두 번째는 실제로 최순실을 통해 가지고 이재용이라든지 기업들에게 청탁을 받게 되면 그것을 박근혜를 통해 가지고 기업들한테 건네주는 그런 방식으로 계속 뭔가 일을 처리해 왔잖아요.
음.
근데 나한테 내 통장으로 들어온 게 없다. 한지갑 눈을 생각하고 무시하면서 그러면 누군가는 이익을 벌었는데 그 이익은 최순실이 가져간 거다.
음.
이런 논리인 거잖아요, 결국은.
그냥 내 시녀가 그냥 내다바이 했다.
음. 음, 음.
내는 모르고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어쨌든 네 개의 문단에 걸쳐서 굉장히 지능적으로 플레이를 한 건데 어쨌든 이거는 지금 이 메시지가 한번 보십시다. 일 문단에 보면 십 대 초반에 아, 어머니를 여의고 아버지를 도와 퍼스트레이디를 했다. 이렇게 얘기한 것부터 보면 이게 법률적인 변론어가 아니에요.
그렇죠.
제가 뭘 얘기하는가 아시죠?
그 자소서라고 그랬잖아요.
이, 그렇죠. 이 메시지는요. 소위 박사모 집회를 선동하기 위한 메시지라는 거예요. 조목조목 보면 이, 이, 그 일 문단에, 첫 문단에 중소기업 특혜와 사기업 인사 관여 의혹에 대해서 나는 아는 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
아니, 아는 바 없는 게 아니라 지가 주도를 한대잖아. 그런 거를 신경 썼다며.
음, 그 다음에 두 문단에 걸쳐서는 공무상의 비밀 누설, 인, 인사권 남용에 대한 게 없었다라는 겁니다.
음.
부정을 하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했던 국회가 탄핵한 사유를 네 개 큰 다섯 개 항목 중에 하나는 빠져 있지만, 에, 블랙리스트 관련해서 나머지는 전부 다 예를 들면 미르재단 세 문단째는 미르재단과 관련해서 저는 돈 모금한 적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고, 이 전체가 법률적인 반대 언론이 아니고 박근혜 집회에 메시지를 던진 거다. 그러면 이걸 읽은, 어, 박사모 류들은 봐라, 박근혜는 다 조작된 언론과 조작된 정치인들에 의해서 탄핵된 거다. 이걸 이제 변론하고 메시지를 던진 거라는 거예요. 이거 변호사들한테, 아니 헌재 이거 갖다 주면 헌재가 이거 있겠습니까? 이 내용을?
어이가 없을 것 같아.
<laughs> 어이가 없지.
그게 구상유치라는 표현을 가끔씩 쓰잖아요.
음.
음. 정말 어린아이처럼 유치하다 이런 건데, 박근혜가 보여준 이 모습 앞에다가 꼭 그런 거 붙이잖아요. 그 대통령 당선도 그렇게 된 사람이긴 하지.
음.
불쌍해서 찍어줬다는 바로 그것을 헌재에 와서까지 탄핵당하면서까지 아버지를 여의고 어머니를 여의고 뭐 이런 이야기로 <laughs> 시작하지 않습니까? 아 정말.
신데렐라는 어려서 부모님을 잃고요.
그러니까
노래 하나 불러볼까요?
시작. 신데렐라는 어려서 부모님을 잃고요.
신데렐라는 어려서 부모님을 잃고. 여기서 어리다는 게 어리지도 않다는 게 문제야.
<laughs>
이십 대잖아.
그렇지. 이십 대인데.
기춘이와 순실이 식구들한테 구박을 받았더래요.
이거 혹시 고무줄 할 때 하지 않아요, 저들? 그 꼬맹이들? 고무줄 놀이 할 때 이 노래 많이 부르지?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다음에 그 서석구 이 아이들이 얘기한 게 이제 팔 인 체제에서 선고는 어, 문제 있다, 절차상에.
음.
지금 이걸 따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까지 얘기한 건 어쨌든 국회에서 탄핵의 과정이 잘못됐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절차상의 문제를 끌고 가는 것이고, 두 번째는 헌재가 팔 인 체제에서는 이제 선고가 불가능하다.
음.
이것도 문제가 있다. 그래서 공정성에 문제가 있다. 이런 거거든요.
걸고 넘어질 수 있는 건 다 걸고 넘어지는 거예요.
다 그런 겁니다. 예.